처음에 하려고 했던 질문은 이 손에 대한 거였, 시험지였는데, 그보다 더 실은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제일로 궁금했고 힘들어했고 지금도 많이 부딪히고 있는 상황인데, 사람하고 부딪히건 뭐하건 간에 그 사람을 초월하고 싶습니다. 이기주의가 보이건 선을 넘건, 근데 그렇게 <clears throat> 선을 넘는 사람들이나 모든 욕심을 부리는 사람조차도 내가 그냥 초월하고 싶어서 노력을 해봐도 안 됩니다. 이 자체가 욕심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래서 저도 지금 찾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제 질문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참 어떤 이들은 그러한 이들을 안 만나고 생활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똑같은 공부예요. 나는 왜 너 같은 인연이 나한테 주어졌을까? 아, 나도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상사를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그를 만나면 내가 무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꼭 내 앞에 딴지를 거는 너를 만나갖고 내 속을 쓰리며 나는 살아가야만 하는 것일까? 공부를 하면 다들 가르치는데 그러한 일을 뛰어넘을 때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것인데 왜 나는 뛰어넘지 못하는 것일까? 그러면서 내 자신을 스스로 자책을 해요. 근데 그게 있어요. 어떤 이는 네가 그럴 수밖에 없는 사정을 알고 너를 이해해 나가는 그 순간부터 그걸 뛰어넘어지는 이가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그 짓을 해대는 너를 이해를 하면 뛰어넘어지는 이가 있는데, 어떤 이들은 그럴 수밖에 없는 너를 뛰어넘으려 해도 못 뛰어넘는 이가 있어요.
이런 이들은 절대 못 뛰어넘어요. 같은 직장 생활을 해도 평생 이가 내 공부로 주어지걸라. 이는 아주 못된 이예요. 살아가면서 한번 보세요. 선하고 착한 이들이 있어요. 선하면 뭔가 어리버리한 것처럼 보여요. 착하면 진짜 심성이 너무 고와갖고 자기 뜻대로 할 것 같은. 근데 우리는 그런 이들이 앞에 있잖아. 근데 다 그런 이들을 이용해만 먹으려고 그래. 전부 이용해 먹는다고. 왜 그런 이들을 진짜 선하고 착하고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이들을 그렇게 대해주고 함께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좋은데 왜 이용해 먹어갖고 단물 짠물 다 빼먹으려고 그러냐고. 그게 인간의 습성입니다. 네가 살아온 만큼의 너의 인기의 에너지에 자리하고 있는 탁한 기운의 씨앗이에요. 그들은 내가 이해를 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너의 처지를 내가 받아들인다고 해도 그는 끝까지 나를 이용해 먹으려 들어요. 한마디로 호구 잡는 것이지. 내 심성이라는 얘기예요. 끊고 맺음을 주면 되는데 착한 이들은 딱 끊었다가도 심성이 너무 고와. 얼마 지나가면 에휴, 내가 참으면 될걸. 내가 너를 받아들이지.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넘어가면 진짜 우리 요즘에 그러죠. 호의가 권리라고. 막 굴려 먹으면 못돼 먹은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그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이들이 아닌 것이에요. 내가 도량에서 우리 제자들 공부할 때 때로는 좋은 말로 또닥거리면서 나가요. 왜 목소리가 왜 높여지는지를 아시겠어요? 맨 처음에는 좋은 소리로 가르쳐요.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다. 근데 한번 받아 먹으면 받아먹은 만큼의 내가 에너지가 바뀌어야 되는데, 한 번 받아먹어서 못 받아먹으면 내 목소리는 조금 그거보다 강도가 높아져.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다. 처음에는 그렇게 나갔는데도 맨 처음엔 듣고도 자기의 그 습성 그대로 그 행위를 또 하고 있어. 세 번째는 언성이 또 높아지는 거지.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다. 개인교습 들어가는데 자꾸 얘기해 주니까 못 받아 먹는 거야. 그러면 스승님은 뭐가 들어가? 너를 깨우쳐 주기 위한 언성이 높아지는 거고 표적이 들어가는 거지. 네가 그러면 되겠어 하고 이제 좋은 소리로 해갖고 받아들이면 계속 좋은 소리로 해나가. 근데 그걸 받아먹지 못하면 어떻게 될 거야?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너를 대했는데 맨 처음에는 나의 보여지는 그 고운 천성, 심성, 티 없이 말고 깨끗함을 보여주는데도 이용만 해먹으려고 하는 이가 있어요. 아주 나쁜 이들이 걸라. 한마디로 그런 이들에게 내가 호구 잡히면 영원한 호구가 돼버리는 거예요. 강대강이라는 얘기입니다. 강할 때는 한번 강하게 나가줘야 돼요. 언제까지? 설 강하게 나가면 또 약보니까 끝장 볼 때까지 한번 강하게 나가줘야 나를 호구로 안 본다는 얘기예요. 그 천성들을 인간은 교묘히 이용해 먹습니다. 완전히 너 죽고 나 죽다는 식으로 강하게 나가면 거기에 질려서 얘기도 안 해요. 얘기도 안 할 때는 얘기하지 마세요. 이해한 거는 거기서 끝난 거니까. 그때는 내가 해야 할 일만 해나가고 돼야지 참아서 되느니라. 여기가 조선시대의 여인상을 가리키는 것도 아니고 또 조선시대의 여인이나 그 참아야 하느니라. 진짜 내가 참아갖고 내가 나의 발전을 하고 네가 발전해 나갈 수 있으면 얼마든지 참고 너를 이해해 나갈 수 있겠지만 참아서 되지 않을 것은 그 참는 것만이 보약이 되지 않느니라. 강할 땐 강해져야 하느니라. 공부자들도 공부하다가 표적을 받는 이유가 가르쳐줬는데 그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하고 네가 네 고집대로 나가려 하니 표적이 내려지는 것이에요.
강할 때는 설강해서는 안 돼요. 아주 강하게 갖고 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죠. 강하는 거. 참아서 된다는 거. 참아서 또 네가 바뀌어질 이도 있어요. 그런 이들은 별 문제가 되지 않은데. 악성 코드, 그치? 악성 코드가 있단 말이야. 그런 이들은 나 공부를 시키기 위해 군데군데 그 사자들이 배치되어 있어요. 사랑. 그 육생계에서 어설픈 사랑은 나만 괴로울 뿐이에요. 나만 고통스러울 뿐이고, 계속 그만 봤다면 나의 기분 좋았음도 그를 봄으로 인해 갖고 기분 나쁨으로 바뀌어. 한때 흐리고 맑음? 날씨가 바뀌는 거라고. 강할 땐 끝없이 강하게 나가셔야 돼요. 참아서 될 일이고, 참아서 너의 행복과 나의 행복이 돌아오고 회사의 발전이 있을 거라면 참아야 되겠죠. 참아서 되지 않을 일은 강하게 밀어붙이는, 참는 게 대수가 아니다. 그게 우리 도반님한테 주어진 공부고, 지금은 이 시대가 신앙적 차원, 기복적 차원으로 공부하는 시대는 이제는 갔어요. 1988년 전후로. 그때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들은 돈만 싸들고 그 불상한테 빌고 십자가한테 빌고 성모 마리아 상한테 빌고 허공에 빌고 땅에 빌고 거창하게 산신한테 빌면서 또 한상 차려놓으면 나의 어려움을 이렇게 밝히고자 했던 그 시대도 있어요. 그게 무속의 시대. 결론은 우리의 삶을 썩게 만들어 왔다는 것이고 우리의 정신을 썩게 만들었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그렇게 유도한 자가 누구냐? 그렇게 시킨 자가 누구냐? 진정 대자연의 진리를 알고 그렇게 시키는 것이더냐? 일어나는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하는 건데 신이 전지전능한 차원으로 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전지전능하신 분은 딱 한 분, 천지대자연 하나님 한 분이지 나머지는 인격신, 인신들이래 갖고 전지전능함이 없어요. 육을 벗고 저승으로 돌아가는 순간에 머물러 멈춰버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신도 보면 천상천하 대신들, 그래도 그 기운이 있고 위력이 있는 그러한 신들을 보면 신들도 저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있는 것이죠. 어떤 이들은 그 병을 고쳐주는 약령 대신 약으로 고쳐주고, 그렇죠? 기운으로 고쳐주는 약령 대신 그런 약령 도인도사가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음식을 잘하게끔 만드는 음식 대신도 있는 것이고, 어떤 대신들은 장사를 잘하게끔 만드는 업대신들이 있는데, 기타 등등의 그 차원들이 있어요. 그런 이들은 인연만 불러줄 뿐이지, 병만 낫게 해줄 뿐이지, 그 기운이 실리면 네가 병에 걸린 이유와 원인을 밝혀주질 못해요. 모르기 때문에. 그 목은 순수 누구 목이야? 그 병을 고쳐주게 하는 인간의 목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인간이 상자인 것이지, 천상천하 대신들, 신이 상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물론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 의해 움직이겠지만, 이 보이지 않는 것의 기운을 쓰는 것은 인간이라는 얘기예요. 보이지 않는 이 기운을 쓸 줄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왜? 왜 이 힘을 쓸어줄까? 저승의 신들은 스스로 공력을 쌓을 수 있는 어떠한 방안, 방편도 없어요. 오로지 자기 자손을 통해 갖고 자기 업적을 쌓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손이 부족한 걸 신이 그러한 육생의 차원, 뭐 병을 고쳐준다던가, 뭐 음식을 잘하게 한다던가, 뭐 업대신으로 인해서 인연을 끌어주게 하던가, 잠시 잠깐의 그러한 능력을 보여주지 그게 영원히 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 그 방편에 그 신들과 함께하면 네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스럽고 병으로 사경을 헤매는 이유, 또 집안에 병이 도는 이유, 그 이유와 원인을 분명히 가르쳐 줄 수 있는 실력을 쌓아야 하는 게 그 자손이고 인간이라는 것이고, 이것을 법으로 설할 때 이 함께하는 제신들도 이 법을 들어갖고 이걸 깨고치는 것이에요. 근데 인간은 오늘날까지도 무조건적으로 신에 빌어왔고 신에 의지해왔고 신이 다 해줄 것 마냥 빌고 왔어요. 통일마저도 통일, 통일, 통일기원, 통일기도 해주는데, 그렇게 해서 통일이 될 것 같으면 우리 뿌리민족 대한민국은 남쪽으로 천지대자연 하나님께서 반으로 갈라놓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갈라놨을 때는 인간이 그만한 이유를 찾게끔 하기 위해 갈라놓은 것이고, 통일이 된다는 것은 인간이 그만한 이유를 찾아서 하나 되어 살아갈 수 있는 대안을 마련했을 즈음에 하나 된다는 것이에요. 인간은 지금까지 신에게 빌어왔는데 신은 심의 논리, 유무양 욕골에서 육색, 동물의 육생적인 삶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일어나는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왜? 인간의 삶은 내 앞에 인연은 나하기 나름에 따라 작용 반작용의 법칙, 상호적 상대성, 상대적 원리가 작용하고, 이게 인간 생활 깊숙이 묻어났어요. 나는 내 앞에 인연으로부터 발전하는 것이고, 나의 어려움도 내 앞에 인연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이라. 내 앞에 인연이 주어진 이유와 원인을 바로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는 누가 운용의 주체이고 누가 활동의 주체인가. 상호간의 선이 있는데 조화와 균형을 이루어 살아갈 수 있는가 없는가. 그러니까는 순순히 운용의 주체 목에 따른다는 얘기예요. 인간의 하기 나름에 따라 신이 움직이는 것이지, 신의 하기 나름에 따라 인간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 이게 절대 진리, 절대 분별, 대자연의 법칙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인간 논리만 돼요. 에이, 그런 게 어딨냐고. 에이, 그런 게 어딨냐고 하는 이들 때문에 이 절대 진리가 오늘날까지 묻혀왔어요. 생살이 선천시대 이렇게 살아왔잖아. 기복으로, 무속으로, 무조건적으로 믿음으로, 신만 믿으면 무조건 다 해결해 줄 것 마냥 그러한 삶을 강요해 온 그러한 신앙의 종사자들 때문에 인간의 삶은 이렇게 쫑이 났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공부를 한다면 시험지를 주죠. 우리 학교 들어갈 때, 명문학교 들어갈 때, 내가 좋아하는 학교를 들어갈 때 시험을 봐요, 안 봐요? 시험 봅니다.
그런 인간 논리 육생계의 육생학교 들어갈 때는 시험지를 누가 내요? 인간이 내요. 선생이라는 이들이, 교수라는 이들이, 박사라는 이들이. 그리고 시험 보면 그들이 채점을 매기죠. 그래서 시험을 받니 안 받니, 잘 받니 못 받니는. 그게 시험지가 그 육생계에 있듯이 인생계의 이 정신양을 공부하는 것은 이건 보이지 않는 것이고, 대자연의 진리에 얼마나 합당한가, 내가 그렇게 내 가슴속에 나쁜 씨앗을 갖고 있는가, 저마다 갖고 있는데 얼마나 농도가 약한가, 얼마나 순수하고 얼마나 티 없이 말고 깨끗한가, 이것을 보기 위해 시험지를 주는 것이죠. 시험에 걸리면 이 공부하러 오고 싶다고도 못해요. 꼭 누가 이 옆에서 시험을 줘요. 나는 이렇게 갖고 처음으로 법문 듣고 처음으로 공부하고 공부를 가리키는 분의 그 기운도 살피고 그분의 진실성도 봐야 되는데, 그래서 약속을 다 잡아놨는데 꼭 가려고 할 적에 2시간, 3시간 하루 전이나 이틀 전에 그때 꼭 무슨 희한한 약속이 잡혀. 딱 약속이 잡혀. 근데 옆에서 얘기해 주는 이 얘기 들어보면 그때 가면 내가 그 육생계에서 풀지 못한 그 일들이 풀어질 것 같고, 또 어떤 인연이 기다리고 그 인연을 통해 또 내가 막혀진 일이 풀릴 것 같아 갖고 내가 여기 공부하러 들어와야 하는데 이 공부하러 들어오기에 약속했던 이 시간을 그냥 신의를 잊어버린 거지, 그치? 딱 저리고 육생계에 만나는 그 약속 장소로 딱 가. 그러면 시험에 걸린 거 걸라. 문제는 가갖고 그 문제가 풀리느냐? 아니, 안 풀려. 그러면 오늘 요 들어와서 공부하겠다고 하는 요 시간에 약속대는 없어지기 때문에 그대는 뭐에 걸렸다고 그래요? 시험에 걸렸다고 그러는 것이죠. 빵점 받았다는 얘기야, 빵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면 또 그래. 그러면 또 15일 후에 다시 들어가야지. 그때 또 시험지 또 걸려. 그래서 못 들어오는 이들이 무지 많아요. 희한한 일이 생기거든. 의심이라는 거예요, 의심. 의심이 아주 좋은 것입니다.
나의 궁금한 걸 풀어가게끔 하기 위해 생겨나는 게 의심이고, 모든 인간에게 의심을 줘요. 인간에게만 주어지는 게 의심이라는 것이죠. 화두. 어떠한 동물도 어떠한 유괴 생명체도 화두 문제가 안 주어져. 인간에게만 문제가 주어지는 게 화두죠. 의심으로 인해 생겨나는 그 화두를 풀 수 있는 게 인간이라는 것이에요. 과연 그때 주어진 문제 그 화두를 내가 풀 수 있느냐? 아니, 못 풀어요. 그때는. 뭐에 가렸냐? 내 욕심에 가려져 있어서 못 푼다는 얘기입니다. 지나가 보고 나서 후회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시 그가 언제 공부 들어오냐? 1년이건 2년이건 헤매다가 여기도 찾아봐도 꽝, 저기도 찾아가와도 꽝, 다 꽝밖에 없고 그저 그런 데밖에 없더니 이제 나중에는 마지못해 와, 마지못해. 맨 처음에 그 믿음을 갖고 왔으면 뭔가 가르침 속에 큰 걸 얻어 내 의심 속에 피어나는 꽃, 그 화두를 풀어낼 수 있는데, 시험지에 걸려갖고 이제 다른 오만 데 이렇게 헤매고 돌아다니다가 이제는 마지못해 오는 것이지. 그럼 기운 다 빠지고 온다. 내 욕심으로. 무엇을 받아 먹겠어요? 내 진리는 신정 주는데 엉뚱한 곳에 가서 논리만 피우니 논리는 뿌리가 없어 마찬가지로 썩어서 없어서 내 앞에 인연을 만나면 싸우고 충돌에 부딪히는 일밖에 없노. 그런 일들만 일어나잖아. 그 논리를 진리인 것 마냥 믿다가 뿌리가 없으니 어떠한 싹도 못 틔워. 나만 어려워져. 그 상태에서 들어오다 보니 이 진리가 먹히겠어요? 더 힘들어진 것이지. 그래서 내가 이 도량에서 공부하는 우리 제자님들한테 하는 소리가 있죠. 미련하면 누구만 고생한다고 그랬어요? 미련하면 누구만 고생? 나만 고생. 미련 떨지 마라. 공부하기로 그대들이 약속을 했으면 이 진리를 받아 먹어라. 어떠한 인연을 어떻게 만나느냐가 중요하지만 그 인연을 선택하고 안 하고도 순수 그대의 몫이다. 누구한테 지금까지 어떠한 소리를 들어 어떠한 각이 쌓여 내 생각이 꽁꽁 묶여서 분별하지 못하게 만든 게 누구인가.
여기 들어와서도 법문 듣고도 끝나는 들어올 때쯤 되면, 공부하러 올 때쯤 되면 시험지 다 걸려요. 학교 입학해야죠. 여기는 사립학교라고, 우수 사립학교. 시험지, 사립학교가 주는 시험지가 있을 때 그 시험지를 받고 공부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시험지의 내용은 이미 책으로 나와서, 책은 유튜브라는 얘기죠. 유튜브로 듣고 그 법문 내용을 진실로 진실로 내가 받아들인다면 진리를 아는 것이고, 저 법문을 하는 저 양반의 진심을 아는 것이지. 그리고 들어와서 공부를 하는데 또 들어오기까지 시험지에 걸린다. 표적, 그는 의지의 검이라. 의지는 인간의 니의 근기에 맞게 의지를 부려갖고, 이 공부는 검이에요. 검으로 오는 모든 사악한 때묻고 아니 땐 그런 기운을 내가 쳐가면서 공부해 나가는 것이죠. 그게 의지의 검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내 의지에 딸린 문제라는 것이고, 선택도 내 의지고 분별도 내 의지라는 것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우리 도안일 앞에서 이런 법문을 하지만 의지의 꽃이 조만간 피어나면 진정한 진리적 차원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겠습니다. 우리 도반님이 오늘 질문하신 그 답이 이 안에 다 묻어 있기 때문에 이 법문 잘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질문 여기에 마치고 오늘 공부 여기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